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누구나 생명과 복을 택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망과 화를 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모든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말씀, 그리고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문제는 우리 앞에 또 다른 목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면, 다른 신들은 하나님과는 다른 복을 약속합니다. 성공과 출세, 돈과 쾌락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가고 우리조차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것이 모두 생명과 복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앞에는 생명과 복, 그리고 사망과 화가 있다. 창세기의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사람에게 자유와 책임을 주셨습니다. 문제는 뱀의 목소리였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또 다른 생명과 복을 속삭였지만 그 길은 곧 사망과 화였습니다. 설마 죽겠느냐라는 말에 속아 반드시 망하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선언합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이 말씀은 저주가 아니라 경고입니다. 마약에 손대면 반드시 망하듯 탐욕과 우상을 따르다 보면 반드시 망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사도 바울도 말했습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세상은 행복의 길이 다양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앞에는 좋은 길과 더 좋은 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사는 길과 반드시 망하는 길, 오직 두 길만 있을 뿐입니다. 사망과 화를 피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복의 길을 반드시 선택하기를 바랍니다.